인스타그램 성그령 밑줄 김 인사이트 이별림 기자. 방송인 김성경이 자신의 친언니인 배우 김성령의 몸무게를 오십 킬로그램 대라고 폭로했다. 지난 이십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대 백에는 방송인 김성경이 일 인으로 출연해 백인과의 대결을 펼쳤다. 이날 김성경은 김성령의 동생이란 수식어에 대해 솔직한 생각을 밝혔다. 김성경은 좋지 않은 적도 있었다. 하지만 지금은 나를 수식하는 여러 타이틀 중 하나라 생각한다고 전했다. 케이비에스 일 대 백 이어 최근 김성령의 몸매 사진이 화제된 것에 대해 언니 본인도 놀라워하더라라며 마음에 드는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무심코 올렸는데 실시간 검색어에 올라서 놀랐다고 말했다. 김성경은 우리 집 식구들이 거짓말을 못하는데 언니가 사십 킬로그램 대라고 생각하는 게 안타까웠다며 김성령도 오십 킬로그램 대다라고 폭로했다. 그는 언니 키가 백육십팔 센티미터 달하며 오십 대 나이에 그 몸무게를 가지고 있는 것은 매우 훌륭하다고 덧붙였다. 한편 케이비에스 일 대 백 매주 화요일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방송된다. 더블유 엄마 핸드폰에서 박신혜 번호 알아내 문자한 김성령 아들. 케이비에스 해피투게더 삼에 출연한 배우 김성령이 박신혜를 질투했던 일화를 밝혔다. 이별림 기자 비와이오엘 골뱅이 아이엔.